수천 년 전, 푸른 물결 일렁이는 에게해 한가운데 신비로운 섬 하나가 고요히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잔혹한 미노타우로스 전설의 배경이 된 그 미궁, 라비린토스가 단순한 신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존재했던 거대한 문명의 심장부였다면 어떠실까요? 상상조차 하기 어려웠던 아름다움과 평화를 누리며 번성했던 고대 왕국의 이야기가 바로 이곳 크레타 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신화의 장막을 걷어내고 현실의 문을 열어 고대 문명의 황홀한 예술과 건축이 빚어낸 경이로운 세계를 직접 마주하는 여정에 동참해 보시죠. 그들의 갑작스러운 멸망 뒤에 감춰진 미스터리를 함께 추적하며 잃어버린 문명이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는 깊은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먼 옛날, 인간의 손길로 빚어진 찬란한 유산이 어떻게 시대를 넘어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는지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함께 떠나볼까요? 크레타 섬. 그 이름만으로도 신비로운 이야기가 가득한 곳이죠. 에게해의 심장부, 찬란한 햇살 아래 고요히 잠들어 있는 이 섬은 오랫동안 미노타우로스 전설의 무대로만 기억되어 왔습니다. 반은 인간, 반은 황소의 모습을 한 괴물이 갇혀 있었다는 거대한 미궁, 라비린토스의 이야기는 수많은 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공포와 호기심을 동시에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이 잔혹한 전설 뒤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훨씬 더 놀랍고 평화로웠던 진실이 숨겨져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유럽 문명의 새벽을 연 미노아 문명의 존재였죠. 십구 세기 말, 영국의 용감한 고고학자 아서 에번스는 바로 이 크레타 섬에 발을 디뎠습니다. 그는 호메로스의 서사시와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미노스 왕의 전설을 단순한 허구가 아닌 실제 존재했던 고대 문명의 강력한 흔적으로 보았죠. 당시 많은 학자들이 신화는 신화일 뿐이라고 치부할 때 에번스는 끈질긴 탐사 끝에 자신의 직관이 옳았음을 증명해냈습니다. 천구백 년, 마침내 에번스와 그의 발굴팀은 크노소스라는 작은 마을에서 땅속 깊이 잠들어 있던 거대한 유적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흙먼지 속에서 서서히 그 위용을 드러낸 것은 다름 아닌 전설 속 미궁의 실제 모델로 추정되는 상상 이상의 규모를 자랑하는 거대한 궁전이었습니다. 발굴팀의 손길이 닿을 때마다 수천 년의 잠에서 깨어난 궁전은 그 웅장함과 아름다움을 유감없이 드러냈습니다. 마치 살아 숨쉬는 듯한 선명한 색채의 프레스코와 조각들이 흙더미 속에서 하나둘 발견되었을 때 그들의 경이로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거대한 황소를 뛰어넘는 젊은이들의 역동적인 모습, 우아한 자태를 뽐내는 여인들, 그리고 푸른 바다를 유영하는 돌고래가 그려진 벽화까지 그 섬세하고 아름다운 그림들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쟁과 폭력의 흔적이 거의 없는 평화롭고 풍요로운 삶을 살았던 미노아인들의 생생한 기록이자 그들의 높은 예술적 감각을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증거였죠. 아서 에번스는 이 문명을 미노아 문명이라 명명했습니다. 전설 속 미노스 왕의 이름을 딴 것이었죠. 그는 발굴된 유물과 독특한 건축 양식을 통해 이 문명이 고대 그리스와는 확연히 다른 독자적이고 고도로 발달된 해양 문명임을 직감했습니다. 잃어버린 세계가 눈앞에 펼쳐지는 순간 고고학자들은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한 감격에 휩싸였을 겁니다. 거대한 기둥의 파편, 미로처럼 얽힌 수많은 방들, 그리고 땅속 깊은 곳에서 발견된 정교하고 화려한 도자기 조각들은 이들이 얼마나 뛰어난 기술과 예술 감각을 지녔는지 묵묵히 증언하고 있었죠. 크노소스 궁전의 발굴은 단순한 유적 발견을 넘어 에게해 문명의 역사를 완전히 다시 쓰게 만든 혁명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신화 속 괴물의 은신처로만 여겨졌던 크레타 섬이 사실은 유럽 최초의 고등 문명 중 하나가 꽃피웠던 찬란한 중심지였음이 밝혀진 것이죠. 이 놀라운 발견은 전 세계 고고학계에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었고 수많은 학자와 탐험가들이 이 새로운 문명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크레타 섬으로 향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 발자취를 따라 미노아 문명의 경이로운 세계로 더 깊이 들어가 볼 겁니다. 이 신화적인 발견이 어떻게 평화로운 왕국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는지 그 흥미진진한 여정을 계속 함께 하시죠. 아서 에번스의 놀라운 발견으로 베일이 벗겨진 미노아 문명은 그야말로 경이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고대 그리스 문명과는 확연히 다른 독자적인 아름다움과 평화로움으로 가득한 왕국이었죠. 이들은 전쟁의 잔혹함 대신 자연의 생명력과 인간의 유희가 담긴 그림들로 자신들의 세상을 채워나갔습니다. 크노소스 궁전의 벽면을 장식했던 프레스코화들을 한번 상상해 보실까요? 푸른 바다의 생명력이 넘실대는 돌고래 벽화는 미노아인들이 얼마나 자연과 가까이 지냈는지를 보여주고요. 젊은이들이 거대한 황소의 등 위를 뛰어넘는 황소 점프 벽화는 용맹함과 역동적인 축제의 분위기를 전해줍니다. 그리고 파리시엔느라는 별칭으로 불리는 우아한 여인의 초상화는 당시 미노아 사회에 세련되고 풍요로운 생활상을 엿볼 수 있게 해주죠. 이러한 그림들 속에는 전쟁이나 정복을 상징하는 모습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대신 평화롭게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 자연과의 조화, 그리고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미노아인들의 정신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듯 보이시죠? 그들의 예술은 오직 삶의 기쁨과 풍요로움을 노래하고 있었던 겁니다.
도자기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카마레스 양식으로 불리는 미노아 도자기는 얇은 두께와 우아한 곡선미, 그리고 화려하고 정교한 색채가 돋보입니다. 마치 현대 미술 작품을 보는 듯한 착각마저 불러일으킬 정도였죠. 당시 다른 문명권의 투박한 도자기들과 비교하면 미노아인들의 뛰어난 예술 감각과 기술력이 얼마나 앞서 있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미노아 문명의 건축 기술 또한 놀라웠습니다. 특히 크노소스 궁전은 단순한 거주지를 넘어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혁신적인 설비들을 갖추고 있었는데요. 미로처럼 복잡하게 얽힌 수많은 방들은 신화 속 라비린토스의 영감을 주었을 만큼 규모가 거대했습니다. 궁전 중앙에는 넓은 안뜰이 자리하고 있어 햇빛과 바람이 자유롭게 드나들었고요. 여러 층으로 이루어진 다층 구조는 마치 현대적인 아파트 단지를 연상시킬 정도였습니다. 특히 빛 우물이라 불리는 채광시설은 지하층까지 자연광을 끌어들여 실내를 밝게 유지했고, 정교한 배수시설은 목욕이나 생활하수를 처리하는 데 사용되어 위생적인 생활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수천 년 전에 이미 이런 수준의 건축과 도시 계획이 존재했다는 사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모든 유물과 건축물은 미노아 문명이 전쟁보다는 교역과 평화를 중시하며 풍요로운 해양 문명을 일구었음을 웅변하고 있습니다. 크레타 섬의 전략적인 위치를 이용해 에게 해의 무역을 장악했고, 이로 인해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축적된 부는 다시 예술과 건축, 그리고 더욱 풍요로운 생활을 위한 기반이 되었겠죠. 미노아 문명은 진정으로 평화와 번영을 구가했던 에게 해의 찬란한 보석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눈부시게 빛나던 문명에도 언젠가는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마련이죠. 영원할 것만 같았던 미노아 문명 역시 갑작스러운 쇠퇴와 멸망이라는 미스터리를 남긴 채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맙니다. 과연 이토록 번성했던 평화로운 왕국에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수많은 학자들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오랫동안 연구해왔는데요. 현재 가장 유력하게 제시되는 가설 중 하나는 바로 강력한 자연재해, 산토리니 화산 폭발설입니다. 에게해 북쪽에 위치한 산토리니 섬, 고대에는 테라라고 불렸던 이 섬이 기원전 천육백 년경 대규모 화산 폭발을 일으켰다는 것이죠. 이 폭발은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자연재해 중 하나로 꼽힙니다. 화산 폭발은 엄청난 양의 화산재를 하늘로 뿜어 올렸고, 그 화산재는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크레타 섬까지 뒤덮으며 미노아 문명에 치명적인 타격을 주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화산 폭발로 인해 발생한 거대한 쓰나미는 크레타 섬의 해안 도시들을 휩쓸고 미노아인들의 주된 생계수단이었던 함대들을 파괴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농경지는 화산재로 오염되어 황폐해지고 무역 활동은 마비되었겠죠. 이처럼 강력한 자연의 힘 앞에서 미노아 문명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야말로 거대한 자연의 힘 앞에 미노아 문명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산토리니 화산 폭발은 단순한 재앙을 넘어 에게해 전역을 뒤흔든 대변혁이었죠. 하늘을 온통 뒤덮어 태양마저 가려버리는 거대한 화산재 구름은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크레타 섬까지 집어삼켰습니다. 비옥했던 농토는 두꺼운 화산재 이불을 덮어쓰고 생명력을 잃었을 테고요. 바다를 누비던 미노아의 자랑스러운 함대들은 거대한 쓰나미 앞에 속절없이 부서져 버렸을 겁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한 그 순간, 미노아인들의 삶의 터전은 한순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겠죠. 이처럼 자연재해로 인해 미노아 문명이 심각한 타격을 입고 휘청거리던 그 시점에 또 다른 위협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리스 본토에서 성장하고 있던 호전적인 미케네 문명이었죠. 미노아 문명이 평화로운 해상 무역과 예술에 집중하며 번성한 반면 미케네인들은 견고한 성벽과 강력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세력을 확장하고 있었습니다. 미노아의 화려한 궁전들이 방어 시설 없이 열려 있었던 것을 생각하면 미케네의 전사적인 모습은 대조적입니다. 그들은 황금 마스크와 청동 무기로 무장하고 있었고 언제든 약해진 상대를 노릴 준비가 되어 있었을 겁니다. 화산 폭발로 인한 경제적 혼란과 사회 불안이 극에 달했을 때 미케네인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노아 문명의 중심지였던 크노소스 궁전에 파괴된 흔적들을 보면 단순히 자연재해로 인한 것만은 아닌 듯한데요. 궁전 곳곳에서 발견되는 불에 탄 잔해와 파괴된 구조물들은 외부 세력의 침략과 약탈이 있었음을 암시하는 강력한 증거가 아닐까요? 평화로웠던 미노아인들이 거친 미케네 전사들의 침략에 제대로 저항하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결국 자연의 분노와 외부 세력의 공격이라는 이중고는 미노아 문명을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미노아 문명의 멸망은 여전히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화산 폭발과 미케네 침략설 외에도 다양한 가설들이 존재하는데요. 혹시 내부적인 갈등이나 과도한 인구 증가로 인한 자원 고갈이 문명의 쇠퇴를 가속화했을지도 모른다는 주장도 있고요. 심지어 기후변화나 질병 같은 예측 불가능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지금도 끊임없이 발굴된 유물들을 분석하고 고대 문헌과 지질학적 증거들을 토대로 열띤 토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거대한 크노소스 궁전의 폐허와 산토리니 화산재에 묻힌 아크로티리 유적은 마치 그날의 비극을 생생하게 증언하는 듯합니다. 한때 에게 해의 찬란한 보석이었던 미노아 문명이 이렇듯 갑작스럽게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모습은 우리에게 깊은 안타까움과 함께 묵직한 질문을 던지죠. 아무리 강성했던 문명이라도 자연의 거대한 힘 앞에선 한없이 나약해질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외부 위협 앞에서 문명의 운명이 송두리째 뒤바뀔 수 있다는 교훈을 말입니다. 미노아의 평화로운 번영과 극적인 멸망은 문명의 흥망성쇠가 얼마나 복잡하고 미묘한 요소들에 의해 결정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예시가 아닐까요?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미노아 문명은 그렇게 사라졌지만 그들이 남긴 유산은 결코 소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후대의 문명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시대를 초월한 생명력을 이어갔죠. 특히 미노아 문명의 예술적 감각과 건축 양식은 그들의 뒤를 이은 미케네 문명에 고스란히 흡수되었을 뿐만 아니라 훗날 위대한 고대 그리스 문명의 초석을 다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겁니다. 미케네의 웅장한 사자문과 같은 건축물에서도 미노아 양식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다는 점이 흥미롭지 않나요? 그들의 독창적인 프레스코화와 정교한 도자기, 그리고 복잡한 궁전 구조는 미케네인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었을 테고요. 미노아 문명의 영향력은 단순히 건축과 예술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신화의 형태로 전승되어 서양 문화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미노타우로스와 미궁의 전설, 미노스 왕의 지혜와 잔혹함에 대한 이야기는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 현대에까지 이어지고 있죠. 오늘날 수많은 문학작품과 영화, 드라마, 심지어 게임 속에서도 미노아 신화의 모티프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문명의 이야기가 이토록 오랫동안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새로운 창작의 영감이 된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나요? 과거의 미스터리가 현재의 상상력에 불을 지피는 셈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획안의 모든 지시사항과 핵심 원칙을 철저히 준수하여 삼 회차 대본이 마지막 부분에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십오 시부터 이십 시 구간의 대본을 작성하겠습니다. 글자 수와 형식 규칙을 최우선으로 지키며 오직 순수한 스크립트만 출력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영감을 주는 미노아 문명의 유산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후대에까지 이어지게 된 걸까요?
비록 찬란했던 미노아 문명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 버렸지만 그들의 예술과 건축, 그리고 신화는 결코 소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에게 해를 넘어 서양 문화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며 시대를 초월한 흔적을 남겼죠. 미노아 문명의 놀라운 문화적 성취는 그들의 뒤를 이어 에게 해의 패권을 장악했던 미케네 문명에 고스란히 흡수되었을 뿐만 아니라 먼 훗날 고대 그리스 문명의 초석을 다지는 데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미케네 문명의 대표적인 유적인 사자문을 보시면 거대한 돌을 쌓아 올린 육중한 문 위에 두 마리의 사자가 기둥을 사이에 두고 마주 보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이 사자상에서 느껴지는 웅장하고 위엄 있는 분위기 속에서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미노아 예술 특유의 섬세함과 상징적인 요소들이 곳곳에 스며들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는 미케네인들이 미노아의 건축 기술과 예술 양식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자신들의 문화에 녹여냈다는 명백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마치 한 문명의 숨결이 또 다른 문명의 심장으로 스며들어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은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미노아 문명의 유산은 단순히 건축물이나 유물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삶과 사상, 그리고 신비로운 자연 숭배 사상까지 담고 있는 이야기들은 신화의 형태로 전승되어 후대 그리스 신화의 중요한 모티프가 되었죠. 크레타 섬의 미노스 왕과 미궁, 그리고 반인반호의 괴물 미노타우로스 이야기는 그리스 신화의 가장 유명한 에피소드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처럼 과거의 신화는 단순히 옛 이야기로 끝나지 않고 수천 년의 시간을 건너 현대에까지 살아 숨쉬는 문화적 영감이 되고 있습니다. 영화, 드라마, 소설은 물론 게임 속에서도 미노타우로스의 미궁을 탐험하거나 미노스 왕의 지혜를 빌리는 스토리를 쉽게 찾아볼 수 있죠. 잃어버린 문명의 이야기가 이토록 오랫동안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새로운 창작의 영감이 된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과거의 미스터리가 현재의 상상력에 불을 지피는 셈입니다. 번성하던 미노아 문명이 갑작스럽게 쇠퇴하고 결국 불가사의하게 멸망하는 순간은 우리에게 문명의 허약함과 예측 불가능한 역사의 흐름에 대한 강렬한 질문을 던집니다. 기원전 천육백 년경 에게해 산토리니 섬에서 발생했던 강력한 화산 폭발은 미노아 문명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혔을 겁니다. 마치 거대한 자연의 분노가 한 문명을 집어삼키려는 듯 엄청난 쓰나미가 크레타 섬을 덮치고 화산재가 하늘을 뒤덮어 모든 것을 집어삼켰을 테죠. 그 후 이어진 미케네 문명의 위협과 침략은 아마도 미노아 문명의 쇠락을 가속화했을 겁니다.
평화를 사랑했던 미노아인들이 전사적인 미케네인들의 공격 앞에서 얼마나 무력했을지 상상해보면 가슴 한편이 아려오기도 합니다. 화려했던 크노소스 궁전이 불에 타 폐허가 되고 정교했던 벽화와 도기들이 산산조각 나는 모습은 번영의 순간에도 항상 멸망의 그림자가 드리울 수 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상기시켜줍니다. 하지만 그 모든 파괴 속에서도 미노아인들이 남긴 아름다운 유물들은 여전히 그들의 예술적 천재성을 증명하고 있죠. 고대인들이 남긴 섬세한 황금 장신구, 생동감 넘치는 프레스코화, 그리고 기하학적 무늬의 도기들은 수천 년의 세월을 넘어 현대인들의 디자인과 예술에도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크레타 섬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이 미노아 유적지 앞에서 경외심 가득한 표정으로 과거의 흔적을 더듬는 모습은 사라진 문명의 아름다움이 얼마나 영원한 가치를 지니는지 보여주는 듯합니다. 미노아 문명은 압도적인 예술과 건축으로 인간 문명의 찬란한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동시에 그 갑작스러운 멸망은 번영 뒤에 감춰진 문명의 취약성과 역사의 예측 불가능성을 상징하죠. 그들의 유산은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여 인간의 창조성과 파괴, 그리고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를 끊임없이 되묻게 하는 거울입니다. 미노아 문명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현재의 번영이 영원하지 않을 수 있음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자연의 위대함 앞에서 인간 문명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깨닫게 합니다. 또한 과거의 지혜와 아름다움을 보존하고 계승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도 일깨워주죠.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 미노아 문명의 아름다운 유물과 건축물은 여전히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으며 사라진 문명의 비밀은 현재 진행형의 탐구 대상입니다. 과거의 미스터리가 현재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힘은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에게해에 꽃피웠던 이 신비로운 문명의 이야기는 인류의 예술적 영감과 문명 발전의 한계를 동시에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로 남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뒤를 이어 에게해의 새로운 패자로 부상하며 서양 문명의 또 다른 축을 세운 고대 그리스 문명의 시작, 바로 미케네 문명의 이야기는 또 다른 탐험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